안녕하세요, midnight입니다. 오늘은 전사장님의 차 벨로스터 리뷰를 전사장님이 운전하시면서 뒤에 <laughs> 농다를 태우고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올 때 운전을 해봤는데 뭐 몇백 킬로를 밟진 않았지만,
안녕하세요. 농사짓는 다이버입니다. <laughs> 몇백 킬로?
속도를 뭐 크게 내진 않았지만 산타페에 비해서 좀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, 차이점을 보자면은 운전하면서 안 할 땐 몰랐는데 이게 산타페 시야가 산타페보다 좀 낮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내비게이션을 보는데 살짝살짝 좀 안 보이더라고요. 이게 뭐 어떤 느낌인지 내가 명확하게 설명을 안 하겠는데, 못 하겠는데, 산타페는 한 이 정도에 있는 느낌이에요. 한 10cm 정도는 차이 나는 것 같아요, 높이가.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열선 좋고 idling 시에 소음이 굉장히 적어요. 차가 얼마 안 돼서 그런가? 이게 2014년식이니까. 차량은 별 문제는 없었는데 SK엔카에서 구입을 했는데 이게 오늘 시동이 안 걸렸어. 생각을 해보니까 그쪽에서 차량을 그 주차장에 오랜 시간 동안 놓다 보니까 막대기가 방전이 된 것 같아요. 몰고 나올 땐 괜찮았는데 하루 주차해놓고 다시 하려 그러니까 차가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점프를 뛰었습니다. 그럼 어떻게 뒷자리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?
네, 뒷자리는 생각보다 들어오고 나갈 때는 조금 좁은 느낌이 있는데 막상 들어와 보면은 뭐 유독 다리가 기신 분은 불편할 수도 있는데 그냥 보통 일반 사람 경우 약간 누워서 가기 편한 그런 시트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다.
아반떼 같은 거는?
아반떼보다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. 근데 아반떼를 타본 게 한 10년 넘어서 <laughs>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승차감은 확실히 산타페랑 비교를 하자면은 산타페가 잘 몰랐었는데 굉장히 이거에 비하면 되게 물렁한 편인 것 같아요, 서스펜션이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거는 이제 뭐 어쨌든 SUV로 설계가 된 차고 이거는 차체를 낮춰서 약간 스포티한 타입으로 설계를 한 거니까 그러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뭐 이게 뭐 순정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스피커에 다 비츠 바이 닥터드레 이게 붙어 있는데, 쇠떼기로 돼서 붙어 있는데 노래를 안 들어봐서 모르겠네. 농다님이 노래를 불러주세요.
뭐 부를까요? 농악을 불러드릴까요? 아니면 민요 이런 걸 해드릴까요?
라이브를 불러주세요. 다른 것들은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뭐지? 농다님, 이거 뭐예요?
그거 저기 스피커예요. 그 통화할 때 블루투스 연결하거나 했을 때 스피커가 위에 있어요.
아, 통화할 때 스피커? 아, 그런 거구나. 사실 제가 이런 작은 차를 잘 안 타봐서 몰랐는데, 산타페나 이제 우리 또 전사장님이 K7을 탈 때는 차체 중량이 애초에 무겁다 보니까 차가 이렇게 빨라짐에 따라서 핸들이 무거워지는 그런 옵션은 없었거든요. 근데 벨로스터를 딱 몰아보니까 이 차가 그런 차보다 가볍잖아요. 근데 한 30km 정도 지나면은 핸들이 되게 무거워지더라고요. 30km, 아니, 그러니까 속도가 30km 정도 되면 20km, 30km? 그러니까 그게 차체가 가볍다 보니까 휙휙 돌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것 같은데 뭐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무게가 그렇게 거북하진 않아요. 산타페 같은 건 진짜 애초에 무거워서 그런 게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상대적으로. 농다님 차가 뭐죠?
저는 최고급 승용차 레이 TCI.
네, 레이라는 최고급 승용차를 가지고 있는데, 레이도 핸들이 속도가 빨라지면 무거워져요?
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자체적으로 좀 무거운 것 같아요. 워낙 경차가 얇다 보니까.
그러니까 핸들 포스가 막 가변적이진 않아요?
네, 그러지는 않아요.
아, 그렇구나. 네, 근데 뭐 이런 거는 제가 못 느껴봤어요. 저도 차를 이것저것 많이 타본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거는 그런 것 같고. 근데 좋았어요. 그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. 고속에서 이렇게 포스가 있으니까. 다른 거 또 뭐가 있을까? 레이랑 비교하자면은
약
하기는 좀 그렇죠.
확실히
<laughs>
시속 70km 이하로 안전주행하십시오.
예, 차 급이 달라가지고 저도 작은 차를 이렇게 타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운전을 해봤는데 산타페를 많이, 요새는 이제 산타페를 많이 몰다가 이 차를 보니까 그냥 디젤의 그 덜덜거림 너무 싫어하는데, 아, 이 차 모니까 좋더라고요. 해봐서 저희 또 가는데 저 차가 더 이뻐 보이는데? 보라색인가?
똑같아.
똑같은 건가?
이 차도 터보잖아요, 그죠?
네.
네, 이 차가 dspec 터보. 저희가 알기로는 동급 모델에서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아, 저 앞에 인터쿨러가 달려있으면 터보인 건가?
그래서 터보는 보통 이제 공기를 터빈으로 압축을 해갖고 이제 출력을 하니까
약 300m 앞 이동식 카메라 구간입니다.
네, 근데
오픈돼 있죠.
시속 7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레이 같은 경우는 오픈이 안 돼 있어요.
아니, 전에 탔던 차 중에 GTR 33을 탔었어요. 근데 그것도 터보가 달려있는데 터보 메타기 이렇게 달려있고 막 그러잖아. 근데 그런 소리는 나지 않더라고. 내가 오토 터보를 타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?
그리고 그 가속력도 그거랑 비교를 하자면 뭐 비교가 안 되긴 하지만
근데 일반 승용, 그러니까 스포츠 세단이나 아예 그렇게 GTR 같이 나온 터보랑은 같은 터보지만 그 좀 다르죠.
차이는 좀 나는 것 같아. 예, 다르겠지? 그래서 이거 처음에 엔진을 킬 때 윙 하는 소리가 나요. 그 소리가 뭔지 물어보니까 터보 충전하는 소리라 그러더라고.
터보를 충전을 한다고요.
그 터보 뭐 compress를 해야 될 거 아니야, 터보 최초에.
터빈이 돌아가 컴프레셔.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그래가지고 터보 충전하는 소리라 그러고. 그래요. 뭐 전체적으로 차는 잘 만든 것 같아요. 가격 대비. 이 차 가격은 SK 엔카에 올라온 게 1120만 원이었는데 이것저것 타고 뭐 돈 내고 취등록세 뭐 해서 1350만 원 정도의 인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한 거는 블랙박스 달았고 딱히 한 거는 또 없네요. 아, 신기한 건 이 스타트 엔진이 가운데 있어요. 뭐 딴 차도 있나? 그건 잘 모르겠고. 좀 아까 날이 추워가지고 조수석 시트 히터를 켜봤는데 아유, 내가 구워지는 줄 알았어. 너무 따뜻해. 그건 좋았고, 에어컨 안 틀어봤어도 히터는 별 문제없이 아주 잘 작동하는 것 같고요. 생각보다 차체도 그렇게까지 낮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산타페랑 비교하면 낮으니까 운전하는 감이 좋긴 좋습니다. 근데 진짜 스포티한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. 제가 이 차를 이렇게 좀 자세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결국에 이제 사회초년생들이 탈만한 차가 결국은 이 가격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특별한 사람이 아닌 이상. 그렇지 않나?
왜?
농다 처음에 차 못 탔었어요?
저는 옵티마라는 차를 탔죠.
옵티마? 아, 오래됐다. 근데 내가 처음 차를 샀던 게 15년이 됐네.
제가 마지막, 그러니까 그 옵티마를 타고 얼마 안 돼서 탄 차가 17년 타갖고 제가 폐차한 차를 탔습니다. 라노스라고
아, 라노스.
스틱에.
아, 진짜 농부들 차만 타는구만. 내가 최초에 탔던 게 97년식 무쏘였어요. 92마력짜리, 3000cc에 92마력짜리. 그런 거 있고. 이거는 뭐지? On door off? 아, 도어에 따라서 on 된다는 거구나. 그렇습니다. 그럼 확실히 좀 이 창문이 이렇게 좀 누워있고, 산타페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좀 누워있고, 그걸로 인해서 이 폭이 산타페보다 좁아가지고 좀 답답한 부분이 있긴 한데, 주행감이 산타페보다 좋아서 그런 부분들은 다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뒷자리도 생각보다 넓어서 결혼해서 애가 작을 때까지는 이 차 타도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트렁크는 굉장히 작아요.
레이에 상추 몇 박스 들어가죠?
레이는 의자를 접히기 때문에 엄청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.
네, 뒷자리 접고 몇 박스예요?
40박스 정도 들어가요.
그럼 뒷자리 세우면은 한 15박스 들어가나?
아, 세우면은 자리가 없죠, 거의. 거기도 레이도 이제 해치백 개념이기 때문에 거의 뭐 트렁크가 없다고 보시면.
맞다. 근데 레이에 상추 40박스 들어가는데 여기는 트렁크에만 한 4박스 들어갈 것 같아요. 5박스?
제가 봤을 때 트렁크에 4박스 넣고 뒷좌석에 넣으면은 밑에 2개 깔고 한 10, 트렁크까지 포함해서 한 12박스에서 15박스 정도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.
예, 레이의 뒷좌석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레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레이에는 40박스 들어가고 여기에는 15박스 정도 들어가는 걸로 결론을 짓겠습니다.
약 300m 앞 시속 70km 십시오.
그리고 노면이 지금 저희가 베어스타운에 놀러 갔다 왔는데 노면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승차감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, 확실히. 어쨌든 살만한 차고요. 여러분들도 좋은 차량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